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냥꾼만의 수평 컨텐츠, 요 야수펫, 이 야수펫의 기초 상식을 알아볼 겁니다. 방송 중에 시청자분이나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어떤 펫을 데리고 다녀야 하나요? 라는 형태의 질문이 종종 있어요. 오늘은 그런 분들처럼 사냥꾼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야수펫에 대해 전혀 모른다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여기 지금 하이잘산 여기 용암지대에서 찍고 있는 이유는 여기는 저에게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곳인데, 바로 이 귀엽고 듬직하고 아주 늠름한 우리 마그마 터틀, 이 야수가 젠이 되는 장소입니다. 아주 희귀하게요. 아무튼 오늘 야수펫의 기초 상식을 알아볼 건데, 왜 심화가 아니고 기초 상식이냐면 심화 내용, 즉 야수를 잡는 방법 중에 단순히 이 마그마 터틀처럼 그냥 젠 시간이 길다가 아니라 따로 길들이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거나 특수한 아이템이 필요하다거나 하는 것들은 저도 몰라요. 또한 야냥만이 길들일 수 있는 이색 야수, 이 특수 야수들에 대해서도 저는 모릅니다. 저도 말 그대로 기초 상식만 알고 있는 거고, 사실 그 정도만 알아도 와우를 사냥꾼으로 플레이를 함으로써 뭔가 불편하다거나 아니면 몰라서 손해를 본다거나 피해를 끼친다거나 하는 일은 아마 전혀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제가 인게임에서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이 인게임에 이 말발굽처럼 보이는 얘한테 오면은 야수관리인 이렇게 있습니다. 얘한테 말을 걸면 요 창이 뜨는데, 우리가 와우를 하면서 길들인 야수 펫들을 여기서 전체적으로 관리를 합니다. 제가 와우를 하면서 이때까지 잡았던 야수들 모두 여기 왼쪽에 들어있고요. 제가 데리고 다니면서 언제 언제든지 소환할 수 있는 야수들은 여기 다섯 칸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옮기시면은 얘네를 데리고 다니고 언제 언제든지 소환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생냥이라 다섯 칸이 열려있는데 경량도 마찬가지로 다섯 칸이고 야냥은 여기 한 칸이 더 열려요. 여섯 칸이 열리는 건데 이 한 칸만 여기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에 야수를 넣으면은 야냥은 야수를 소환할 때 두 마리를 소환하죠. 한 마리는 내가 지정한 야수를 소환하고 그 두 번째 야수가 여기에 있는 야수로 소환이 됩니다. 제가 야냥으로 바꿔서 보여드리자면, 자, 지금 야냥으로 바꿨는데 여기 안에 예를 들어서 뭐 딱정벌레 한번 넣어볼까요? 딱정벌레를 넣으면
Hello?
자, 이렇게 딱정벌레가 소환이 된 모습입니다. 뭐 다른 애를 예를 들어서 거북이 한 마리 더 넣으면 이 친구는 사라지고 거북이가 이제 소환이 됩니다. 이렇게 이 여섯 번째 칸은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인게임에서 알려드릴 거는 이 정도고, 이 다음에 중요한데 제가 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이 펫토피아 사이트, 여기 펫토피아. 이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야수펫의 기초 상식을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 사이트 어떻게 들어오냐면 간단합니다. 네이버에 펫토피아 치면 여기 영어로 된 사이트 하나 나와요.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번역이 조금 이상한데 뭐 그렇게 못 알아볼 건 없고, 일단 딱 들어오면 보이는 이 화면은 일단 야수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보여주는 거라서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위에 재능과 기술, 마우스 올려보면 가족 능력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표가 하나 나오는데 오늘 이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기초 상식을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 야수를 가장 크게 세 종류로 나눈다면 요 위에 종족, 세 종족이 있는데 교활펫, 그리고 사나움, 야성펫이거든요. 야성펫, 그리고 끈기펫, 이렇게 세 종류의 야수가 있어요. 이 세 종류는 각자 패시브 하나, 액티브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활에 해당되는 이 야수들은 전부 다 이 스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야성도 마찬가지고 끈기도 마찬가지고. 이 스킬들을 하나씩 보자면 교활은 이동 효과 방해 해제기가 하나 생기고요. 사나움, 야성 펫은 블러드, 공대 버프인 블러드를 사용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블러드 펫, 블펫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끈기 펫은 개인 생존기를 하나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복 스킬 하나를 배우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이 세 종류에서 교활 펫, 얘는 피브이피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 펫들은 잘 안 써요. 잘이 아니라 거의 안, 아예 안 써요. 그리고 두 번째 야성 펫, 굉장히 중요한 펫인데 무조건적으로 한 마리는 꼭 채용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블러드라는 스킬 때문에 대부분의 상황에서 보통 술사나 법사가 블러드를 해주겠지만 가끔씩 쐐기에서 블러드를 쓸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 사냥꾼이 야성펫을 꺼내서 블러드를 사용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마리는 꼭 채용을 해야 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끈기 펫. 와우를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은 이 끈기 펫을 항상 데리고 다닐 거예요.
지금 제가 데리고 있는 이 마그마 터틀도 끈기 펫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까 말씀드린 개인 생존기 하나 때문인데 이게 굉장히 유용하고 아주 자주 쓰이는 체력 회복기예요. 십 초 동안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증가시킨 양만큼 회복도 하고 이 분 쿨 타임에 개인 생기가 하나 생기는 건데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이 끈기 펫을 주로 데리고 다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아까 제 야수 관리 창을 보시면 아시겠듯이 저는 끈기 펫 하나, 야성 펫 하나 이렇게만 들고 다녀요. 다른 야수를 꺼낼 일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서 세 종족을 모두 알아봤고, 그리고 또 스킬로도 나뉩니다. 스킬로도 나뉘는데 스킬은 되게 종류가 많죠. 근데 이 종류가 많은 거에서 딱 세 가지만 보면 돼요. 첫 번째 방어, 두 번째 닷지, 이거 번역 이상해서 이제 닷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밑에 트리거 방어. 이거 세 개만 보면 되는데 공통적으로 야수 생존에 관련돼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야수들 중에서 골라서 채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거의 안 씁니다. 그리고 치명상, 이거는 피브이피에서 쓰고, 애완동물은 그 뭐 애완동물 포켓몬 하는 거 있죠? 거기서 쓰이는 것 같고, 이거는 종류가 하나밖에 없기도 하고 잘 안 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느린이라 적혀져 있는 이속 감소, 이거는요 웬만하면 피해주세요. 여기 있는 애들은 채용을 하면은 오히려 약간 민폐를 끼칠 수가 있는데, 저도 들은 얘기지만 탱커분들이 이제 쪼를 쫄쫄쫄쫄 이제 모으는데 그때 모으는 와중에 공격을 하면 혹시나 야수가 이속 감소를 걸어서 쪼를 모으는데 좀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킬을 가진 여기 있는 야수들은 웬만하면 피해주세요. 사냥꾼 맨 처음 시작하면은 추방자의 해안에서 얻는 야수가 바로 여기 늑대, 여기 여기 있죠. 다른 애로 갈아타셔야 합니다. 자, 일단 스킬들은 좀 알아봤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면 이 세 가지 중에 굳이 순위로 나뉘자면 제 생각에는 방어가 일 순위, 그리고 트리거 방어가 이 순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닷지가 삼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닷지는 제가 안 써봐서 잘 모르겠고, 여기 밑에 트리거 방어 보면은 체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십오 초 동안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이 분 쿨 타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tooltip이 이렇게 적혀져 있으니까 여기 일반 방어는 뭔가 내가 사용을 해야지만 발동이 되는 스킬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자동으로 발동된다는 텍스트가 없으니까. 근데 이것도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알아서 여기에 발동을 해요. 그래서 사실 이 분 쿨이랑 일 분 쿨로만 비교를 하면 돼요. 이 성능 사실 비슷해서 십이 초 오십 퍼센트 감소, 십오 초 육십 퍼센트 감소인데 사실 비슷해요. 근데 쿨 타임이 두 배가 차이 나니까 방어가 저는 일 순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이 세 가지는 거의 비슷비슷할 거라서, 그리고 레이드에서는 어차피 이것도 잘 안 터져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여기 별표 쳐져 있는 애들이 있죠? 별표 쳐져 있는 애들이 종종 있는데 얘네들이 뭐냐면 위에 적혀 있는데 여기 이국적 가도 이색 야수라고 야냥 전용으로 야냥만 길들일 수 있는 야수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별표 적혀있는 애들은 생냥은 얘네를 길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생냥은 얘네들을 피해서 다른 애들로 길들여 주시면 되고, 야냥들은 얘네까지 길들일 수 있다. 얘네는 특수야수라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얘네들이 따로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이 야수마다 다 달라가지고 야냥분들은 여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 별표 쳐져 있는 야수들이 유명한 애들이 많아요. 여기 야성의 코어 하운드, 얘 이제 심장부 사냥개죠. 얘 심장부 사냥개, 깐지나는 애들. 그리고 또 여기 데빌사우루스에는 왕크루시, 왕크루시 있죠. 사냥꾼 전설 카드. 그리고 영혼의 짐승, 이거 야수정령인데 여기에 되게 이쁜 애들 많아요. 여기 많이 보는 요 야수도 여기 야수정령 쪽에 있고, 여기에 되게 깐지나는 애들 많죠. 야냥들은 이렇게 깐지나는 애들을 길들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야수를 골랐어. 뭐 예를 들어서 거북이를 골랐다고 칠게요. 이 거북이를 누르면 이렇게 야수를, 거북이들의 종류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애들은 이제 성능 차이는 없습니다. 모두 여기 위에 있는 이 능력, 이거를 공통적으로 다 가지고 있어서 성능에 대한 차이는 없고 외형에만 차이가 있어서 그냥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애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데리고 다니는 요 마그마아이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 중에 어? 얘 괜찮아 보인다 하면은 얘가 이제 어디서 얻는 건지 마우스를 올려보면은 위치가 나오죠? 하이잘산, 뭐 다른 애들은 블랙패덤 심연, 뭐 던전, 이런 애들 이제 던전 안에서만 나오는 애들, 뭐 다른 애들 보면 되게 많이 나오죠? 뭐 저런 데서 길들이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좀 더 자세하게 위치를 보려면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아까 나온 위치 오른쪽에 로켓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누르면 사이트가 하나 이동해서 자, 여기 맵이 하나 나오고요. 맵에 어디서 젠되는지도 알려줍니다. 이 하이잘산, 제가 아까 오프닝을 찍었던 곳이 여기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야수를 찾아보고 걔네들이 어디서 젠이 되는지까지 오늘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야수펫의 기초 상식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잘 활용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더 나아가려면은 예를 들어서 고릴라의 밑에 보시면 언데드 고릴라 있는데 이런 애들은 그냥 못 길들여요. 가면은 언데드 길들이는 방법을 배운 다음에 가야 합니다. 그냥 가면은 언데드를 길들일 수 있는 방법을 모릅니다 라고 문구가 뜨면서 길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특수한 야수들은 따로 방법을 배워야 한다. 그 아까 맨 처음에 말씀했듯이 이것까지는 저도 아직 모릅니다. 예, 요거부터는 이제 심화 과정이라서 저도 아직 모르고, 사실 기초 과정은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사냥꾼으로 플레이를 함으로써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이 정도 기초 상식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와우를 즐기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야수펫의 기초 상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